진정한 자기 인식의 상태. 진정한 자기 인식은 성취가 아니다. 노력으로 도달하는 상태도 아니며 감정이나 생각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경험이 아니다. 그것은 언제나 존재했던 것, 즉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고 탄생과 죽음을 초월하며 정체성과 개별성을 넘어선 자신의 참된 본성을 흔들림 없이 아는 것이다. 진정한 자기 인식을 한다는 것은 더 이상 자신을 존재의 표면에 일렁이는 덧없는 파도로 착각하지 않고 자신을 광대한 바다 그 자체로 인식하는 것이다. 라마나 마하르시의 곁에서 살았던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기 인식은 논쟁의 대상이 되는 개념도 아니었고 성인이나 신비주의자만을 위한 추상적인 관념도 아니었다. 그것은 숨 쉬는 것만큼 자연스럽고 존재하는 것만큼 단순했다. 그것은 그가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 아래에 깔린 조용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었다. 그는 진정한 자기 인식에 대해 단순히 말하지 않았다. 그는 그것을 몸소 구현했다. 그의 움직임, 침묵, 시선은 모두 노력 없는 고요함과 너무나 광대한 현존을 담고 있어서 그를 찾아온 많은 이들은 왜인지 모른 채 그의 곁에서 생각이 멈추는 경험을 했다. 그러한 상태에 있는 것은 초자연적인 능력을 소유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서 떨어진 황홀경 속에서 사는 것도 아니다. 진정한 자기 인식은 도피가 아니라 계시이며 거짓된 분리감의 완전한 해소이다. 진정한 자기 인식을 한 사람은 마음의 변덕스러운 생각과 감정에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고 모든 경험이 일어나는 형태 없는 인식으로 머문다. 이 인식은 항상 존재하고 변하지 않으며 새로 얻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언제나 존재했던 것이며 마침내 그것이 무엇인지 인식되는 것이다. 라마나에게 이 인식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그가 16살 때 갑작스럽게 한순간에 일어났다. 그 경험의 강렬함은 너무나 완전해서 그가 알던 세상이 사라졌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그 안에서 일어났지만 그는 공포로 반응하지 않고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했다. 누워서 그는 죽음을 경험하게 했다. 신체적 사건이 아니라 탐구로서였다. 무엇이 죽는 것인가? 몸은 그렇다. 하지만 그가 몸인가? 마음도 멈출 수 있다. 하지만 그가 마음인가? 몸도 마음도 진정한 나가 아니라면 무엇이 남는가? 그 순간 남은 것은 순수한 인식이었다. 몸은 하나의 형태일 뿐 지나가는 현상이었지만 그것을 인식하는 인식 조용하고 무한하며 손떼지 않은 은 분명히 실재였다. 그날 이후로 개별적인 자아가 전체와 분리되어 있다는 환상은 사라졌다. 남은 것은 한계 없는 현존, 노력 없는 존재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깨달음의 깊이에도 라마나는 환영이나 황홀경에 빠진 신비주의자가 되지 않았다. 그는 새로운 것을 발견했다고 주장하지 않았고 비밀스러운 지혜를 나누는 구루로 자처하지도 않았다. 그는 침묵 속에 머물렀고 자신의 존재 깊이에 안착하여 찾을 것도 이를 얻을 것도 없다는 인식에 몰두했다. 그를 둘러싼 사람들은 이것을 철수로 보지 않고 가장 순수한 현존의 형태로 보았다. 그것은 라마나라는 사람에게 속한 현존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름과 형태의 한계를 더 이상 동일시하지 않는 어린 소년의 모습을 통해 빛나는 무한 그 자체의 현존이었다. 진정한 자기 인식 이라는 말을 들은 많은 이들은 그것이 특별한 영적 경험, 행복의 폭발 또는 신성한 환영을 의미한다고 여겼다. 하지만 라마나는 가장 단순한 말로 그것을 표현했다. 그것은 새로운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것을 분명히 보는 것이었다. 태양은 매일 아침 새로 창조될 필요가 없다. 구름이 갈라져야 그 빛이 보일 뿐이다. 진정한 자기 인식의 상태도 수년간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언제나 존재했던 것을 인식하는 것일 뿐이다. 의심을 가지고 그에게 온 사람들에게 라마나는 종종 물었다. 당신은 존재하는가? 대답은 항상 예였다. 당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다시 대답은 예였다. 그러면 그는 말했다. 그게 전부다. 생각 없이, 조건 없이 존재한다는 그 인식이 자아다. 그것은 당신을 결코 떠난 적이 없다. 이 몇 마디로 그는 수세기에 걸친 영적 복잡성을 해체하고 깨달음이 먼 미래에 도달할 목표라는 생각을 벗겨냈다. 대신 그는 그것이 지금 여기 가장 즉각적이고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임을 지적했다. 진정한 자기 인식을 한 사람에게 세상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삶이 다양한 형태로 펼쳐지는 것이 멈추는 것도 아니다. 차이는 더 이상 그 펼쳐짐에 대한 거짓된 소유감이 없다는 점이다. 더 이상 통제하려 하고 붙잡으려 하고 피하려는 분리된 나가 없다. 강은 흐르고 바람은 불고 생각은 떠오르고 가라앉는다. 그 모든 것을 통해 깊고 흔들리지 않는 평화가 있다. 저항 없이 단순히 존재하는 평화다. 사람들이 라마나에게 진정한 자기 인식이 어떤 느낌인지 묻자 그는 가끔 조용한 미소로 답하며 말했다.
당신은 이미 그것이다. 그 단순하고 직설적인 말은 깊은 진리를 담고 있다. 깨달음은 오를 먼 봉우리가 아니다. 그것은 그대가 이미 서 있는 땅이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유일한 것은 그것이 다른 곳에 있다는 믿음뿐이다. 이 항상 존재하는 인식으로 자신을 아는 것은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세상에서 도망치는 의미가 아니라 더 이상 환상에 묶이지 않는 의미다. 고통이 일어날 수 있다. 하지만 더 이상 고통받는 사람이 없다. 생각이 오고 갈 수 있다. 하지만 더 이상 그것에 집착하는 자아가 없다. 삶은 계속된다. 하지만 더 이상 그 흐름과 분리된 개별적인 자아가 없다. 이 깨달음에서 두려움은 사라진다. 무한한 그대가 무엇을 보호할 것이 있는가? 욕망은 사라진다. 온전한 그대에게 무엇이 부족할 수 있는가? 과거와 미래는 힘을 잃는다. 이미 여기, 완전히 영원한 지금에 있는 그대가 무엇을 찾을 것이 있는가? 이것이 진정한 자기 인식의 상태다. 신비로운 황홀경도 다른 세상의 환희도 아닌 언제나 존재했던 것의 순수하고 단순한 인식이다. 그것은 모든 노력의 내려놓음, 찾음의 끝, 분리된 자아라는 거짓된 관념의 해소이다. 남는 것은 오직 침묵, 평화, 그리고 존재 자체에 빛나는 명료함이다. 이름 너머, 형태 너머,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넘어선. 라마나 마하르시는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과 자신이 다르다고 주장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과 세상, 깨달은 자와 찾는 자 사이의 분리를 보지 않았다. 유일한 차이는 그가 더 이상 자신을 지나가는 구름으로 착각하지 않는다는 점이었다. 그는 자신을 하늘로 인식했다. 광대하고 열린, 변하지 않는. 그리고 무한한 인내로 그는 다른 이들에게 같은 깨달음을 향하도록 가리켰다. 가장 부드러운 말로 반복해서 그들을 일깨웠다. 그대가 바로 그것이다.